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두릅 더뎅이병 방제를 하려고 농장에 왔습니다. 참 농장이 엉망입니다. 두릅 농장. 여기 장마가 지면요, 길이 미끄러우면 차가 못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칠월 한 달 거의 농장에 못 왔습니다. 그랬더니 참 <laughs> 두릅밭인지 잡초밭인지 모르게 잡초가 많이 자랐고요. 두릅에는 또 더뎅이병 이게 많이 번졌습니다. 옛말에 저 문전옥답이라는 말이 있지요. 문전옥답이라는 말은 제가 생각할 때는 사람 손길이, 그러니까 농부의 손길이 그만큼 자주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농사가 잘 되기 때문에 문전옥답이라는 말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농사요, 공짜로 되는 농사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. 저는 이 두릅이 좀 비교적 수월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게 아닌가 <laughs> 그런 생각을 가지고 농사를 시작을 했는데, 아유, 뭐 뜻대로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. 지금 현재 보면요, 이대로 방치했다가는 올해 수확량, 내년에는 올해 수확량의 삼십 퍼센트도 수확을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두릅이 커가지고 잡초를 좀 억제해 줄 줄 알았는데, 아유, 그 멀리서 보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요, 키가 일 미터는 훨씬 넘습니다. 일 점 오 미터, 높은 거는 이 미터까지 올라갔거든요. 그래 되면은 농사가 잘 될 수가 없지요, 잡초 속에서. 지금 영상에 보이면요, 제가 손을 높이 들지 않으면은 뭐 영상이 제대로 안 당길 정도로 그렇게 잡초가 심합니다.
팔월달 한 달 내내 이제 이 잡초와 잡초를 뽑아야, 뽑아 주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야 어느 정도 수확을 할 수가 있지, 이대로 방치했다가는 삼십 퍼센트 그 정도 수확도 힘들 것 같습니다. 아유, 잡초와의 전쟁, 모든 농사가 잡초와의 전쟁인데 이 두릅은 빨리 자라고 이 잎이 넓기 때문에 잡초를 이겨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는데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더뎅이 병부터 잡아야 되고요. 아, 더뎅이 병 약제는 지금 석회 유황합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석회 유황합제 백삼십, 사십 대 일 정도 좀 고농도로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날아가는 약이, 액이 날아가는 속도가 좀 노랗잖아요. 원래 석회 유황합제가 노랗거든요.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요, 두릅은 전부 유기농이 아니냐, 고구마는 전부 유기농이 아니냐, 어차피 농약 하나도 안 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. 그래 이제 멀리서 그죠, 숲만 보고 나무는 보지 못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저도 고구마 농사, 이 두릅 농사요, 그냥 공짜로 짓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제가 막상 농사를 지어 보니까 병도 생기고 뭐 그렇습니다. 절대로 공짜로 짓는 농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. 하긴 이 두릅 같은 경우 이 더뎅이 병이 언제부터 많이 번졌는고 잘 모르겠는데요. 이 두릅 농사를 짓는 사람도 두릅에 뭔 병이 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가끔은 계십니다. 그러니까 두릅을 농사를 짓는 분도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일반인들이야 오죽하겠습니까? 두릅에는 정말 병도 없고 그런 작물인 줄을 알지요. 아, 예, 이제 약초에 약 치는데 전념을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